익산시가 제삼 산업단지를 조성하면서 만든 공동주택터가 칠 년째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. 면밀한 검토 없이 구색 갖추기용으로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벌어진 일입니다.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익산시가 제삼 일반산업단지에 조성한 공동주택 용지입니다. 이만 육천구백 제곱미터 규모로 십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분양 공고를 냈지만 칠 년째 방치돼 있습니다. 공동주택 용지 분양이 더뎌지면서 인근의 상업시설 용지 분양률도 저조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모텔 두 채 외에는 대부분의 상업용지가 빈터로 남아 있습니다. 분양 초기에 고도 제한을 사 층으로 못 박아 사업성이 떨어진 데다 산단 노동자 대부분이 인근 시내에서 출퇴근하다 보니 수요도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최근에 고도 제한을 십 층으로 높였지만 여전히 사겠다는 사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
공동주택으로 해가지고 예, 분양이 안 되고 일부 또 그 조망권 이야기도 해요. 그 미륵산. 그리고 시책으로 하게 되면은 입주하는 그 기업체들이 좀 꺼려해요. 아무래도 공장 같은 소음도 좀 나게 되고.
입주자들의 정주 여건이나 환경 문제 발생 등에 대한 민원 등을 고려하지 않은 탓도 큽니다.
학교나 뭐 판매시설, 다양한 기반시설이 같이 따라와야 이게 주택을 분양받고자 하는 욕구가 생길 거 아닙니까? 현재 공단 옆에 특히 그 공단 같은 게 환경적으로 취약한데 현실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전면 재검토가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익산시가 공동주택 용지를 비롯한 산단 지원시설 용지를 조성하는 데 들인 돈만 삼백칠십삼억 원가량. 미분양으로 회수하지 못한 금액은 이백사십육억 원에 달합니다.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.